SBS 예능 섬총각 영웅이 마지막 방송에서 놀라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바로 최고 시청률 6.1%까지 치솟으며 화요일 예능 전체 1위를 차지한 건데요. 마지막 회에서는 허경환의 우픈 할리갈리 게임 사건으로 폭소가 터졌습니다. 20인분 식재료비를 본인 카드로 결제하게 되면서 거의 99만원 같다라며 분노 섞인 웃음을 안겼죠. 이어 임태훈은 직접 20인분 중식 코스를 선보였고, 임영웅은 항구의 남자 엄마의 노래 묻지 마세요로 섬마을 어르신들을 눈물짓게 한 감동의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특히 임영웅은 좋은 친구가 옆에 있는 게 가장 큰 힐링이라며 찐친들과의 우정을 전해 뭉클함을 남겼습니다. 방송 말미에는 시즌2를 암시하는 메시지까지 띄워 시청자들의 기대감을 자극했죠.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사연이 궁금하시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